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라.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아시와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되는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령의 임재하심을 보여주는 구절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은 드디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한 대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약 120명의 지체들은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에 전념합니다. 그러했던 그들에게, 그렇게 기도했던 그들에게 마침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보내주시리라 약속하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즉시로 성령의 충만함을 얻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서히 성령이 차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즉시로 성령 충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그들이 하게 되었던 것은 바로 은사였는데요. 방언을 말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성령이 임한 그들에게 하게 되었던 첫 번째 성령 충만의 증거, 은사가 바로 방언을 말하게 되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이 방언의 은사는 단순히 그들이 다른 나라의 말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보다 조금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인간의 교만의 상징이었던 바벨탑 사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을 징계하시고자 탑을 무너뜨리시고 연합하여 이를 도모했던 인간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십니다. 그런데 오순절 성령 사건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각기 다른 나라의 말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인간들이 연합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징계함으로 각기 다 다른 언어로 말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의 회복함으로, 성령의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인간들이 연합할 수 있는 기회를 주 안에서 얻었다라는 것이죠. 바벨탑의 저주가 오순절 성령의 임재로 풀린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사람들은 연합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 모인 16개 나라 출신의 유대인들 역시 이 광경을 보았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우리가 저들이 우리가 온 그 출신 지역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 그들이 하는 기도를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 역시 이 성령의 증인이 됩니다. 이처럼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연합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의 가장 큰 증거는 연합함이라는 것이죠. 단순히 방언을 말하게 되었다, 방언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방언을 통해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궁극의 선물은 바로 연합이었습니다. 영국의 신학자이자 설교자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성령의 충만함의 진정한 의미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통해 제자들이 먼저 하나가 되었고 그리고 나서 16개국으로부터 오는 사람들조차도 서로 통하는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기점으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그 이후 태동되는 교회마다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룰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는 지금도 하나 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구약에서 성령은 한 사람에게 임했다 떠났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의 성령은 우리 안에 연합함으로 내주하시게 되었습니다. 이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인해 우리가 연합의 자격을 얻게 되었고 이 연합이란 그리스도와 하나됨, 그리고 주 안에서의 사람들과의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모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모일 수 없게 된 이 교회가 생각해 볼 만한, 묵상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온라인이라 다른 방법들로 모이기에 힘쓸 수 있게 되었음도 또 생각해 보아야겠지요. 다시 말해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 죄악과 은혜가 뒤섞여 있는 세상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은 우리를 인도하는 능력이 은혜의 능력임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합니다. 모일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모이게 하시는 분이, 우리를 연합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연합하게 하십니다. 그 연합을 통해 주님은 선교, 다시 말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십니다. 바벨탑으로 인간의 연합을 이루어 인간의 제국을 막으셨던 그 하나님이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쁨의 가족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연합하게 하십니다. 성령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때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오늘 말씀처럼 술에 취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결국 처음에는 오해했던 그들도 이 성령 충만의 증인이 되었듯 교회인 우리를 이상한 사람들로 바라보는 그들 역시 주님은 증인 삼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주님, 우리를 연합하게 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온전히 주의 나라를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리고 갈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래저래 갈린 우리 마음 가운데 연합의 근거는 주님의 성령입니다. 주여, 우리를 하나로 묶어 주시옵소서. 깨진 가정들이 하나로 묶어지고, 깨진 교회들이 하나로 묶어지고, 깨진 나의 마음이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 하나 되어지는, 우리 안에서 온전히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